도심 한복판에서 누군가를 급히 찾고 있던 우레메? 그때 나타난 싱크홀! 그렇게 지하 던전 입구로 들어오게 되는데 왠지 마녀 아가씨 안녕? 이라고 말할 것 같은 일격을 날리며 등장한 트리플 쉼표 머리의 남자.
사람 많네. 헬멧 좀 벗지.
그녀의 정체는 김세정을 닮은 누군가.
난 네 얼굴 좀 안 보는 게 소원인데.
소원 성취하겠네. 뒤지면 나 분리도 끝이니까.
그렇게 다짜고짜 시작된 두 사람의 제작비 급증발 전투씬. 그런데 보름달의 기운을 받자 그녀의 진짜 모습이 나타나는데, SBS 금토 drama 오늘의 웹툰.
아.
스마트 기기가 있다면 언제 어디서든 즐길 수 있는 컨텐츠 weptoon. 이런 웹툰에 푹 빠져 매주 연재를 기다리고 있는 이 여성의 이름은 온마음. 고등학교 유도 코치 아빠의 그늘에서 일찍이 유도의 재능을 보인 마음은 자연스럽게 유도의 길을 걸었고, 그 후 십오 년 동안 오직 올림픽 금메달이라는 꿈을 품고 지금까지 달려왔지만 한 번의 사고로 그 꿈은 그대로 구겨지게 되었죠. 이렇게 유도밖에 모르던 마음은 자신이 좋아하고 하고 싶은 것을 찾기 위해 뛰어들었습니다. 바로 마음이 좋아하는 웹툰 연재 서비스를 하는 네온그룹의 말이죠.
워라밸이 중요한 시대지만 여전히 아이티 업계는 이십사 시간 깨어있어야 하는 업계입니다. 그래서 저는 밤새워 일할 체력을 준비해왔습니다.
백만 스물하나, 백만 스물둘, 백만 스물셋, 백만 스물넷, 백만 스물...
그렇게 일 차 면접에 마음은 당당히.
아니 무슨 팔굽혀펴기를 잘한다고 합격을 다 시켜준대?
응? 어.
진짜 그래서 아빠한테 언제 말할 거야? 아빠 쉽게 포기 안 할 텐데.
야, 붙은 것도 아닌데 뭐하러 얘기해.
하긴 떨어질 확률이 더 높으니까. 어.
야, 누리야, 네가 얼갈이로 맞아본 적이 있던가?
아니, 총각김치는 있었는데.
그렇게 아직 딸의 금메달을 포기하지 않은 아빠 몰래 마음은 최종 면접장에 가게 됩니다. 그런데 마음의 귀를 보고 온 마음을 빼앗긴 남자가 있었으니 마음의 귀는 다름 아닌 강함의 상징 만두귀.
저게 스포츠지. 앞에 만두귀 여자 백퍼 격투기 선수야. 유도일까 레슬링일까 이종 격투기일 수도 있고. 내기할래?
그렇게 남자는 곧장 무덤으로 돌격하는데,
돌격!
데마시아.
아우, 아유, 아우야. 괜찮아요? 유도네, 유도.
궁금증 해결과 목숨을 바꾸려던 남자 이름은 장만철. 만철은 웹툰 편집부 편집장입니다.
어머!
유도 선출 맞죠?
아, 죄송합니다. 저도 모르게 이게 이렇게.
괜찮아요. 몇 년 했어요?
저, 아, 예, 저 십오 년 했습니다.
야, 어쩐지 야, 이게 본능적으로 움직이네. 그냥 걸어서 아, 씨.
아이고,
자,
야, 이게 죄송했어요. 아, 미안해.
아유,
그리고 여기 또 다른 한 사람.
이제 괜찮아요?
아, 예, 괜찮습니다.
맞죠? 온...
예, 온 마음입니다. 저 기억하시네요?
며칠 전 네온 웹툰의 밤 행사에 경호 알바를 갔던 마음.
에이투가 무슨 뭐?
그곳에서 박자에 맞춰 리듬을 쪼개던 마음의 최애 작가 나강남을 멀리서 바라보고 있었는데요.
어, 왜? 아, 왜? 어, 뭐야? 어, 뭐야? 잠, 잠깐만.
무슨 일이시죠?
어, 경호님, 이 사람 좀 끌어내줘요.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나가시죠.
잠깐만요. 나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
이거 완전 스토커야, 스토커.
일로 와요. 와요.
나가서 하시죠.
잠깐만, 잠깐만.
그렇게 끌고 나온 남자가 바로 강다니엘 아니죠. 다니엘 헤니 아니죠. 잭 다니엘 아니죠. 최다니엘을 닮은 남자, 네온 웹툰의 부편집장 석지영이었죠.
자,
아,
내가 말했죠. 나 이상한 사람 아니라고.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너무 몸부터 나가시는 스타일이시다 정말.
아이, 자, 이거, 이거, 이것만 기다렸단 말이야.
아유, 뭐 나와봐요.
잠깐만. 이거.
제가 마감 다 끝나면 오시라고 했죠. 아니, 오늘이 업로드 날인데 원고 아직 안 주셨잖아요. 아니, 공연 다 봤으니까 갑시다 이제. 제가 훨씬 더 비싸고 훨씬 더 맛있는 밥으로다가 배달시켜 드릴게요.
아, 진짜 빡빡하게 구네.
작가님. 작가님이 오늘 펑크 내시면요, 저희 서비스에 타격이 크거든요. 피피엘에 트래픽에 광고비까지. 구미호 공주가 내온 간판 작품이잖아요. 작가님이 저희 간판 작가님이시고요.
<laughs> 뭐 딴 작가들한테는 뭐 그 작가 간판이니 뭐니 막 어, 간판님 하더만 아까 다 봤거든.
그때
저 작가님 혹시 사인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나?
네, 저 구미호 공주 완전 팬이에요. 오래전부터. 여기 <laughs> 이거 여기서 혹시 사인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기분 좋아.
아! <laughs> 요즘 구미호 공주 진짜 재밌게 잘 보고 있어요. 오늘 회차도 기대할게요. 네.
바로 마감하러 가야겠네. 바로.
그렇게 온마음에 이름값하는 팬심 덕분에 마감 날짜를 지킬 수 있었죠.
아, 혹시 오늘 면접 보러 그 앞면이 좋아요?
아, 예, 예, 예.
뒷면이 좋아요?
앞면으로 하겠습니다.
그렇게 지영은 행운의 신을 소환하게 되는데,
잠깐만요. 좀 뜨거워요.
아, 예.
합격의 기운 당첨!
면접 잘 봐요, 온마음 씨.
그렇게 긴장된 마음은 금세 사라지고 스트레칭과 함께 순번을 기다리는데
감사합니다. 뭐야 이 사람? 떨리지도 않나?
면접 당일 아침 모닝커피로 시작하고 면접실로 가는 길 영자신문으로 뇌를 쿨링 마사지하는 마음과는 정반대 침착함이 넘치는 남자 구준영.
운동선수 출신인가?
아무튼 그렇게 두 사람 모두 면접실로 향하는데
네온은 다양한 컨텐츠를 통합해 개개인의 취향과 니즈에 맞는 컨텐츠를 제공하고 그 과정에서 아이피 수익이 극대화되는
면접의 정석을 보여주는 구준영. 그렇게 마음의 차례가 왔습니다.
오, 온마음 씨는 왜 저희 회사를 지원했죠?
저는 유도 훈련을 하는 동안 늘 네온의 음악 서비스로 노래를 듣고 또 쉬는 시간엔 네온의 다양한 컨텐츠를 통해서 힐링해 왔습니다. 네온 웹툰 캐릭터들은 대부분 긍정적이고 건강한 에너지를 갖고 있는 친구들이 많아서 보는 내내 정말 큰 힘이 되어주었습니다.
우리 서비스를 애용한다고 하셨는데 네온 서비스 개선을 위해서 온마음 씨가 그로스 해킹을 해본다면 어떤 데이터를 활용해 어떻게 접근할 것 같습니까?
뭔가 지금 잘못 파악한 것 같은데요?
해킹... 예, 해킹은 제가 아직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지만 아! 아, 아, <laughs> 이 말이 아니었군요. 아. <laughs> 망했어!
하지만 마음을 좋게 본 면접관도 있었습니다.
이 예체능 하는 사람들을 너무 우상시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예체능을 우상시하는 게 아니라 자기 한계를 깨고 끝까지 가본 사람들을 존중하는 거지.
가지. 아니, 그래서 <clears throat> 붙을 건 같아요? 온...
나는 만점 줬지.
아, 너무 사심 들어갔다?
사심 맞지. 진저툰 얘기를 하는데.
진저툰. 그건 만철과 지영이 처음 웹툰 서비스를 시작했던 회사였죠.
진저툰에서 연재할 때부터 매주 챙겨봤던 제 최애 작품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좀 후회되는 일이 있다 싶으면 어떤 게 있을까?
음, 너무 많이 참았던 것입니다. 무작정 참고 견뎌왔던 것. 그 점이 후회가 됩니다.
그럼 이제 회사에 들어오면 안 참겠다는 건가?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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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laughs> 회사에 들어와서도 여전히 많이 참고 견뎌낼 겁니다. 많이 웃고 즐겁게 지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랬던 마음의 면접이 너무 인상 깊었었죠.
그 친구 우리 팀 오면 진짜 일 잘할 것 같지 않아?
하지만
아니, 우리한테 그럴 여유가 있어요, 지금? 냉정하게.
냉정하게.
결국 마음은 최종 면접에 떨어지게 되고 높은 점수를 받은 준영이 최종 합격하게 됩니다.
만약에 서비스 기획팀이 안 되면 어느 팀으로 배정받는 게 나을까요?
다 좋아? 어. 딱 한 곳만 빼고.
어디요?
웹툰 서비스 팀. 거기는 순혈이 아니거든.
그렇습니다. 지영이 여유가 없다고 한 이유는 이것 때문이었습니다. 진저툰 시절 네온으로 넘어오는 조건으로 정해진 기간 동안 실적을 내기로 했지만 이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바닥을 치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웹툰 서비스 팀, 이제 매출에 슬슬 신경 쓸 때 된 거 아닙니까?
그렇게 마음처럼 되지 않는 두 사람.
아, 언제까지 이러고 있을 건데요?
엄마도 더 이상은 커버 못 쳐줘.
겨우 하고 싶은 일 찾았는데.
어? 웹툰 회사가 뭐 네온 하나야? 어, 그 파파야도 있고.
떨어졌어.
아이, 그 영툰도 있고.
떨어졌어.
그래? 열심히 했네.
유도는 정말 미련 없어?
그때 마음에게 온 전화 한 통.
깜짝이야.
정규직은 아니었지만 유도만큼 하고 싶었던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마음이 갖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행복해하는 마음과는 달리 결국 웹툰 서비스 팀으로 배정받은 준영은 전혀 기쁘지 않았습니다.
거기 가는 신입은
완전 똥 밟는 거지 뭐.
웹툰 서비스 팀의 상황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웹툰을 보기는 봐요? 그러면은 일단 거기 앉아서 우리 라인업 작품들부터 쭉 확인하세요.
네.
한편 마음은 최고급 구내식당에서 선배들에게 회사생활 꿀팁을 듣고 있었는데요.
신입들은 뭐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딱 한 가지만 잘하면 돼요. 작가 스케줄 관리.
그게 제일 힘든 거 아니야?
스케줄 관리요?
마감률 지키는 거. 웹툰 하나에 펑크 나면
당장 해당 회차의 광고 매출이 다 마이너스가 되고 약속을 어긴 플랫폼에 실망한 독자들은 다른 플랫폼으로 이탈. 그 나비 효과가 커지면 최악의 경우엔
서비스가 종료됐어?
폭망.
네?
망했다고.
에?
아, 편집장님은 온마음 씨한테서 뭔가를 봤다고 하시던데 난 전혀 모르겠네. 대체 뭘 본 건지.
<laughs>
보여줘, 앞으로 내가 틀렸다는 걸.
네.
그렇게 첫 번째로 도착한 백어진 작가의 집.
이 만화 잡지 시절부터 퀄리티 높은 원고를 몇 주씩 미리 주시기로 유명해. 아, 게다가 인품도 훌륭하시고 성실과 신용이라는 최고의 재능까지 겸비하신 분이셔. 괜히 롱런하시는 게 아니야.
지영의 설명 그대로 삼십 년이 넘게 만화를 그려온 백어진 작가. 한국 만화계의 거목이자 많은 만화가 후배들을 양성한 만화계 대부 같은 작가입니다.
유도 국가대표 후보였다고요?
예.
내가 보기엔 그게 더 대단해 보이는데.
아우, 아우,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이 친구가 면접 날 저희 편집장님을 바닥에 매다 꽂아버렸습니다. <laughs> 네.
아, 물론 편집장님이 어, 잘못을 하시긴 하신 거지만요.
언제 나도 한번 매다 꽂아줘요. 아, 궁금하네.
아, 예, 뭐 원하시면 언제든지. 아, 저, 아 근데 맨바닥은 조금 아프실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인품까지 훌륭한 작가님 뒤에서 배신의 냄새가 솔솔 나고 있었는데,
요즘 너무 대충 하는 거 아니야?
어떻게 알았지?
나 곧 나갈 거거든요.
어?
그리고 그 구린내는 곧 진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만나서 반가웠어요.
저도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저 더 팬 된 것 같아요. 저 앞으로 작가님 만화에 꼬박꼬박 장문의 댓글 달 테니까 꼭 좀 읽어주십시오.
데, 댓글?
<laughs> 댓글 안 보셔.
왜요?
아마 전 담당자가 보지 말라고 했나 봐. 뭐 아쉬워?
저는 웹툰 최고 장점이 독자와 직접 소통이 가능하다는 점인 것 같거든요. 물론 악플도 있겠지만 작가님을 좋아하는 팬들의 엄청난 애정이 담긴 댓글이나 감상을 보신다면 분명히 많은 힘을 얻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점을 포기한다라는 게 조금 아깝다.
근데 뭐 네 말이 다 틀린 말은 아니야.
그리고 두 번째로 도착한 마음의 최애 작가 나강남 작가의 집.
이런 인연이 다 있네. 만두, 온만두, 아 <laughs> 찐만두.
아, 예. 아. <laughs> 아이고 배야.
그런데 나강남 작가는 사건 사고를 몰고 다니는 요주의 인물이었죠.
아, 더워. 물이 왜 이렇게 더워? 아직도 멀었어?
어어어어 어, 금방 끝나. 아, 미팅 중에 들어오지 말라니까. 아, 좀.
이래.
아, 아니, 춥다, 춥다.
그 인플루언서야? 에스엔에스 팔로워만 몇십만이라고 하던데?
아, 어쩐지 엄청 예쁘시더라고요.
하, 요주의 인물이야.
왜요?
아니, 틈만 나면 잠수 타거든. 그럴 때마다 나강남 작가님 작업은 올스톱.
스톱이요?
아주 분기별 행사야, 분기별 행사.
이렇게 만화계의 대부부터 요주의 인물까지 서포트하는 게 마음의 일입니다. 한편 웹툰과는 거리가 먼 준영은 앉아서 웹툰만 보고 있는 일이 너무 힘들기만 한데,
백십이 화? 이거 언제 다 보고 퇴근하냐?
벌써 가려고? 다 봤어요?
아니요.
아, 아 이거 생각보다 근성이 없네. 어?
그날 밤 마음은 백어진 작가의 댓글을 보게 되는데,
아, 답이 없다 이제. 작품 어쩔 진짜.
틀딱 많아 아웃. 틀딱들은 제발 집에서 쉬어라 좀.
그리고 백어진 작가도 처음으로 자신의 웹툰에 달린 댓글을 보게 되면서 비상소집 명령이 떨어지게 되는데,
어, 뭐야 갑자기? 왜 다 호출한 건데? 뭐가 비상이야?
야, 석재야! 대체 어떻게 된 거야?
뭐가요?
백어진 작가님이 보내주신 원고 전부 회수하시겠다잖아.
네?
너 아까 집에 가서 뭔 얘기를 어떻게 한 거야?
꼬박꼬박 장문의 댓글 달 테니까 꼭 좀 읽어주십시오.
저 작가님 댁에 좀 다녀올게요.
진짜.
두 사람은 곧장 집으로 향했지만 아무도 만나고 싶지 않다는 작가님.
다 제 잘못입니다.
뭐가?
괜히 댓글 보시라고 말씀드려서요. 요즘 댓글창이 좀 많이 심했거든요.
아니야. 아직 모르는 일이잖아.
그렇게 두 사람은 작가님을 만나기 위해 무작정 기다리는데, 다음날 아침 누군가 편집부를 찾아오고,
예.
저기 백 작가님 담당자분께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적반하장이 따로 없죠.
아, 혹시 그러면 어제
아주 깽판을 치고 나갔어요.
집 앞에서 기다리던 지영과 마음은 어젯밤의 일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아니,
동희군한테 들었네. 요즘 신생 플랫폼들 악덕 계약이 많다.
제가 알아서 할게요, 작가님.
걱정이 돼서 그래. 다시 어시로 돌아온 게 불과 몇 년 전 아닌가.
제가 알아서 한다잖아요. 이제 그딴 꼰대 잔소리 좀 그만하시죠.
야,
그리고 제 걱정하기 전에 작가님 걱정이나 먼저 하세요. 한 물이 아니라 두 물, 세 물 가서 이제 퇴물 됐다. 그림도 완전 축 늘어져서.
뭐 늘어져?
그렇게 나간 어시가 보낸 문자에는 그동안의 악플들을 캡처해놓은 사진들이 담겨 있었죠.
틀딱 많아 아웃. 틀딱들은 제발 집에서 쉬어라 좀.
어제 작가님께서 틀딱이 무슨 말인지 물어보시더라고요.
틀딱?
요즘 애들이 시대에 맞지 않는 낡은 사고방식을 가진 노인들을 부를 때 그렇게 불러요. 그 틀이 다닥다닥딱 하고 있는 거 알죠?
그렇게 알게 된 독자들의 반응에 백어진 작가는 삼십 년이 넘게 잡아온 펜을 이제 놓기로 한 것이었죠.
정말 정말 많이 상처받으셨을 거예요.
하지만 악플 때문에 그만둘 생각을 하게 된 건 아닙니다.
작화가 무너진 것도 모른 채 계속 그려왔어. 내가 만화를 그리는 내내 전혀 전해지지 않았다는 거야. 독자들한테는 물론이고 내내 옆에 있었던 경식이한테조차 한심해.
그렇게 백 작가의 작품은 장기 휴재에 들어가게 되고,
용꿈 당분간 휴재라는데?
아, 안 돼. 죽어도 완결 내고 죽어야지.
일 년도 못 버티겠네.
한편 마음은 댓글의 말처럼 예전과 현재 작화를 비교해보는데,
확실히 옛날이랑 그림이 많이 달라지긴 했네.
또한 댓글의 주범은 바로
이거 양경식 어씨가 쓴 글 같죠?
웃겨 할배. 진짜로 충격 먹었나 봐. 노친네 사라져서 니네 네온의 연재 자리 하나 늘었다.
레알? 아, 간만에 재밌네.
아니 어떻게 사람이 이래요? 함께한 세월이 몇 년인데?
아, 그래도 한 번쯤은 작가님하고 터놓고 얘기를 했었어야 됐던 것 같아. 워낙에 대작가님이라서 말을 못했던 거지.
다들 알고 계셨구나.
사실 뭐 그랬던 사람이 모든 걸 멈추고 손을 놔버렸을 때 대체 무슨 말을 해야 될까? 온마음 씨라면 뭐라고 말했을 것 같아?
저도 유도했을 때 그런 비슷한 일을 겪은 적이 있었거든요. 그땐 그냥 같이 방황해주던 친구들이 제일 고마웠던 것 같아요.
방황?
진정한 페이스 메이커라면 억지로 일으켜서 다시 달리게끔 채찍질하진 않을 것 같라는 의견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냥 기다리는 게 답이다. 근데 그게 방황이 아니라 기권하신 거라면.
마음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마치 지금 자신의 상황 같기 때문이죠. 그때
이제 또 한번 던져볼까? 돌아오실지 아닐지. 앞면이 나오면 돌아오시는 거고
뒷면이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건데? 돌아오시는 거의 반대말은 뭐냐고? 어떻게 되는 거냐고? 그렇게 이번에도 행운의 신을 소환해보기로 하는데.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뭐 운명이 어 정해진다거나 그런 거 아닌 거 아는데.
예, 예.
잠깐만.
하지만 그 결과는 하지만 마음의 한판 뒤집기로 백팔십 도 바뀐 결과.
짠!
장땡이네.
한편 준영은 오늘도 하기 싫은 업무에 시달리고 있었는데.
아니 썸네일 바꿔달라 그런 게 언젠데 지금 한 달 넘게 피드백이 없어요.
만신 연기 잘 봤습니다.
하, 이거 아무리 봐도 이거 썸네일이 밋밋해서 조회수 안 나오는 건데.
아, 여신강림 야옹이 작가?
근데 weptoon 배너는 왜 이렇게 네온 메인에 잘 안 걸어줘요?
아, 내 일부러 이런 얘기 해야 되나? 나도 데뷔작 때 잘 나갔어요. 아니 그 꼴랑 그 두 번째 그거 하나 말아먹었다고 이렇게 나를 한물간 작가 취급하면 아, 나도 네온이랑 일 더 못하지.
홍보를 똑같이 하면 나도 얘네만큼 조회수 나오지 안 그래요?
그리고 여기 실적으로 털리고 있는 만철.
지금 무작정 기다린다는 겁니까? 설득을 해서 연재를 억지로라도 시키든가. 진저툰 때도 이렇게 한가한 소리 하다 잘려놓고 정신을 못 차리셨습니까?
근데 이 자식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좀 살살 합시다. 장만철 팀장 아직 일 년 남았는데 벌써부터 그렇게 쪼면 앞으로 어쩌려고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그날 밤 만철과 지영이 진솔한 이야기를 나누게 되는데.
네온에 와서 진저툰 때 같은 일 안 만들겠다고 나도 모르게 눈 감은 게 많아.
미리 챙겼어야 됐는데.
그냥 너 전부터 궁금했는데 너는 왜 나 따라온 거냐?
아니, 난 그냥 아, 형이 몬스타즈 팬이라서 따라온 거예요. 몬스타즈 팬은 배신 같은 거 안 하잖아요. 아니, 십 년 동안 가을 야구 한 번을 못 나가고 그중에 절반은 꼴찌만 하고 의리와 신의로 똘똘 뭉친 몬스타즈!
그 시각 준영은 마지막 작가의 집을 방문하게 되는데.
아, 권 피디님이 보낸 신입?
말이 짧네.
키가 커서 다행이다.
네?
이쪽으로 오세요. 전등이 다 나가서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네요. 사람 부르셨어요?
불렀잖아요. 전등 갈 줄 몰라요?
이 시간에 피디한테 연락해서 사적인 일을 시키는 건 갑질인 것 같은데요?
이게요? 에이, 아니죠. 이건 부탁이고 진짜 갑질은 마감 펑크 내고 편집장님한테 신입 피디 때문에 작업을 못했다고 말하는 거죠.
그렇게 아무런 반박도 하지 못한 채 준영은 작가님을 위해 전등을 갈아주게 되면서 갑이 까라면 까야 하는 사회생활의 쓴맛을 음미하는데,
고마워요. 이름이 뭐예요?
네가 알아서 뭐하게. 네 몇 살이야?
네?
작가면 다야?
라고 말하고 싶지만
구준영입니다.
앞으로 자주 봐요, 우리.
갑질이 아주 몸에 배어있더라고요.
에이, 뭐 전등 정도야. 변기 뚫어달란 거 아닌겨도요.
한편 마음은 어지러운 생각을 유도로 잠시 비워내는 중입니다.
또 졌어. 엄마 언제 이겨보냐. <laughs> 근데 진짜 그만할 거야, 유도? 왜? <laughs> 뭐해? 안 가?
근데 이게 원래 이렇게 기울어져 있었나?
응.
그날 오후 마음은 중요한 사실 하나를 알게 되는데,
미켈란젤로의 다비드상은 같은 눈높이에서 바라보면 신체 비율이 잘 맞지가 않습니다.
바로 백어진 작가의 작화는 아직 건재하다는 아주 결정적인 사실이었죠.
정말 죄송합니다.
왜 자네가 사과를 하나? 자네들이 미안해할 이유는 없어요.
작가님 그림, 그러니까 작화는 망가지지 않았습니다.
그게 무슨 말인가?
작가님께 실례되는 말이지만 작가님은 현재 등이 많이 굽어 계세요. 하지만 예전엔 그렇지 않으셨죠. 작가님은 이때부터 줄곧 같은 도구를 같은 방식으로 사용하고 계세요. 하지만 지금은 나이가 드셨고 그 과정에서 작가님의 코어 근육, 그러니까 복근, 허리, 등 근육들이 약해져서 자세가 구부정해지신 거예요. 작가님의 현재 눈높이와 젊은 시절 눈높이는 많이 다릅니다. 똑같은 그림을 그리려고 해도 그림을 그리실 때 보던 각도가 다르면 다른 그림이 되기도 하고요. 작가님이 보시던 각도대로 본다면
이거를 좀 이렇게, 네. 이렇게
전과 다름없는 균형 잡힌 그림이었습니다. 작가님 그림의 균형이 무너진 게 아니라 그림을 그리시던 각도가 이상했던 겁니다.
그럼 다시 부끄럽지 않은 작품을 그릴 수 있다?
네, 맞습니다.
그렇게 마음의 활약으로 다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용기를 갖게 된 백어진 작가 또한 젊었을 적부터 쌓은 그의 인품이 빛을 발하게 됩니다.
아니, 자네들 어쩐 일인가?
아, 선생님 옛날 어씨들. 물론 지금은 다들 데뷔하셨고.
같이 원고 다시 그려요, 선생님.
자네들 일은 어쩌고? 자네들 지금 작품 연재하고 있잖아.
걱정 마세요. 주간 연재 맡으면 최소 삼 주 분량 세이브해두라고 하셨잖아요. 다들 세이브한 거 충분하지?
응, 그럼. 당연하지.
그렇게 백어진 작가는 기권이 아닌 방황을 끝내고
그래.
다시 펜을 잡게 됩니다.
전에 팀장님이 너한테서 대체 뭘 본 건지 모르겠다고 했던 말 기억나?
예.
음. 여전히 대체 뭘 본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오늘은 잘했어.
정말요?
어, 잘했어 아주.
유도가 아닌 자신이 하고 싶은 다른 일로 인정받은 것에 기쁜 마음이었죠.
나 좀 믿어주면 안 될까, 아빠?
그리고 며칠 뒤.
어, 그 용 어쩌고만 삼십 년 그렸다는 그 작가?
어, 정말 대단하시지 않냐? 어, 역시. 어, 어.
진짜 재밌어요. 개꿀잼.
재밌어요?
용이 부활했다.
다시 연재에 들어가게 되면서 독자들의 사랑을 더욱 받게 된 백어진 작가.
그것도 완벽하게.
작가님, 이제 어디 안 가실 거죠?
작가님 주소 부르세요. 제가 보약 보내드림.
아니 선생님, 정말 엄청난 변화가 생기셨네요.
이번 일 덕분에 다시 도전해보려고 하네. 후배들이 서로 나서서 그냥 가르쳐주겠다고 난리야.
아.
앞으로는 자네한테도 이것저것 상의할 테니까 잘 부탁하네.
아야, 아, 아닙니다. 아, 제가 잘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아, 정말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렇게 한판 뒤집기로 바꿔버린 동전처럼 한순간의 위기를 기회로 바꿔버린 온마음.
만두야, 너 진짜 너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다. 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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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진짜, 야, 계속 쭉 그렇게만 해.
예! 저 그럼 이렇게 계속 열심히 하면 계속 회사 다닐 수 있는 겁니까?
계약 중이다.
계약직이나 하나 더 뽑아요. 일 년짜리로.
어떡하냐.
미안하지만 아무리 열심히 해도 온마음 씨는 정규직 못 될 거예요. 이 팀은 내년에 없을 거거든요.
그렇게 준영은 자신과 정반대 생각을 가진 마음이 신기했습니다. 자신은 전혀 하고 싶지 않은 지금 이 일을 항상 웃으며 언제나 긍정적으로 행동하는 마음이 말이죠.
힘내요, 준영 씨. 거의 다 왔어요. 여기 육교만 지나서 저기 바로 있는 오피스텔이에요.
그건 나도 알아요.
아무 말 없이 기다려줄게. I will always be with you.
이건 내가 들게요.
그리고 이런 마음을 볼수록 자신의 인생이 부정당하고 있다고 느끼고 있었죠.
너무 예쁘다. 이렇게 한강에 노을 지는 거 보면서 퇴근하는 게 제 소원이었거든요. 오늘 소원 하나 이뤘네요.
소원 한번 참 소박하네.
제 귀 모양 신기하죠?
네? 네.
유도나 레슬링 선수들한테는 흔해요. 귀 대고 눌리는 게 일상이라.
훈장 같은 거네요.
네?
열심히 훈련했다는 훈장.
음, 그렇네요.
저도 훈장 있어요. 대학교 졸업장, 외국어 점수, 각종 자격증들. 근데 이 팀 오고부터 그런 훈장들이 쓸모없는 취급당하는 것 같아서 기운이 빠지네요.
지금 당장에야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지만 곧 준영 씨 훈장도 막 빛을 발하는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조금만 참고.
힘내라고요? 열심히 힘내. 이런 말 자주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전 그런 말 별로 안 좋아해요. 힘내라, 열심히 해라 들을수록 오히려 힘 빠져요. 이미 열심히 힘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그래서 또 힘내라고? 얼마나 더? 뭘 어떻게? 이런 삐딱한 마음이 들거든요.
와, 진짜 음. 맞는 말. 공감. 오케이. 그렇게 준영의 이런 삐딱한 마음은 며칠 안 돼서 폭발하게 되는데,
아, 그 준영 씨 저번에 뽕무 작가 화장실 변기 뚫었다며? 잘했어, 변뚫남.
평생을 변둘남이란 단어를 듣기 위해 노력했던 게 아니었던 준영은 결국 부서 이동을 신청하게 되고,
바로 이동은 안 될 것 같은데. 그럼 전 퇴사하겠습니다.
안 돼요!
우연히 옆에 있던 마음이 이 통화를 듣게 되는데,
뭐예요? 남의 통화를 막 엿듣고?
미안해요. 내가 일부러 엿들으려던 건 아니었는데 이게 그... 저, 아 근데 할 거 아니죠?
할 겁니다. 팀 이동 신청 안 받아들이시면.
왜요?
몰랐으면 없습니까?
진짜 진짜 모르는 것 같아.
그러지 말고 좀 더 참고 힘내다 보면.
그만 좀 힘내죠 우리. 그만 좀 열심히 하고. 여기서 뭘 어떻게 더 열심히 해. 엄마음 씨도 그만 열심히 하세요.
그렇게 준영은
네.
어차피 내년에 이 팀 없어질 테니까.
마음에게 사실대로 말하게 되는데,
네?
그 사람들 열심히 하면 정규직 전환해주겠다는 거 엄마음 씨 기만한 겁니다. 그냥 일 년 계약직으로 쓰다 버리려고 뽑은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음 씨도 얼른 자기 살 길 알아보세요.
과연 마음은 자신이 찾은 새로운 삶의 방향을 마음의 마음대로 걸어나갈 수 있을까요? SBS 오늘의 웹툰은 매주 금토밤 열 시 방영합니다. 다음 화도 리뷰 준비 중입니다.
앞으로 저한테 행운이 좀 필요할 것 같거든요.